The game's future stars are on Maybe display job, as minor league baseball comes your way. On. You don't really really see a lot of guys that have, same same guys that have five pitches, right? He'll be in pretty good shape. Fellows, are visiting team as they take the field after a scoreless but top playing some pretty good baseball. Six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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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four and two, though they played a of games. They had to. they to get his Cameron. a struggle for him with the bat so far this year. 아, 방선이 면안된다니까 야, 어쩔 수 없어 그냥 붕붕이 해야 돼 너네들은. 이걸 쪼개달려? 자, 그 다음에 그냥 체인 지업으로 끝낼게. 자, 루킹 삼진. 어. 오, 실추였다 이거. 야, 얘는 좀 잘칠 것 같은데, 3번 타자. 엥 어? 모차 너클볼이야.

못 친다니까? 아니 공이 공을 못쳐 이거. 리 나이트 스스루킹삼진이렇게 치냐 갑자기 야, 이야 방금 봤어. 공이 이렇게 흔들리는 거? 아, 공이 흔들리네, 이거. 나이 o k s l i 볼은 트래커로 따라갈 수가 없는 공이야, 이거는. 아, 야다 t h i 게 해서 치긴 해도 다닥볼이야 그냥 그 게임 자체에서 하던지. 이 자타이밍또못 잡았죠 이 타자도 왜 너클볼이 마구인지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심판도 잘못봐 심판도 그냥 오락가락 하는 거야 한가운데로 던져도 못 칩니다 아이고 어 야야야 얘들은 뭐하냐 자 이제 제대로 다시 돌릴게요 자 가자 일단 초구는 체인지업 너클볼 심판마저 속여버리는 너클볼. 그렇지. 야, 그냥 방망이 돌려야 된다니까. 너클볼 치는 방법. 그냥 방망이 돌린다. 너클볼 타이밍 맞추는 게 쉽지가 않아. 맞았다 하는 순간에도 이제 방향이 틀려져 버리기 때문에. 그렇지. 마지막은 체인지업. 하자들 하나같이 주유가 하자들, 욕하는 중. 주유? 주유? 저 새끼 뭐 하는 새끼야? 어? 저 새끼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새끼가 크게 어? 두이야저 새끼 메이저 보내야 된다고. 어? 자 한마만 하어서 말하고 아. 있죠. 어, 야 언제 몰래 뗐어? 아. 야 이거 진짜 위기야 이거. 자 병살 그렇지 더블플레이 야 어떤 선수가 지금 무상당했네 난 아니야 누가 지금 무상당했던 것 같은데 야 메이저에 있는 오선발 무상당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나 콜업인데 아니 이게 왜 볼이야 왜 그러세요 진짜 that's lifted the other way out to left. 그래 다이다. 메이저랑 마이너랑 끔 나눠져 있는지 여기서 나 여기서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야, 메이저 2루수였잖아. 그거는 다운도 되게도 전에 잡았어 얘는 견제 한번 해야겠는데. 자, 견제 한번 갈게요. 야 yeah, 너클볼로 마무리 더블플레 hey, 그렇지 야 yeah, 이루수 sure like yeah, 송구 좋았다 이루수의 수비가 빛나는 판단이었어 야 yeah. yeah, 너클볼 제거 지리고 한번자 일루 일

그래야. 어 트레버 바 y 가 우리 t 선발이야아 r t h 어 s got it. 마지막은 뭐다? 마지막은 e two. Oh, Trevor. Oh, this is one and a h t on the ground out to short scooped up throw in the dirt but a good scoop 이번에도 완봉페이스다 이거 starting to run out of time they haven't b 이 이건 들어갔다고 치네 야똑 같은 건데 이거는 누군 와, 어떤 건버리고 어떤 건 스트라이크 그냥 심판 마음대로네 아 내가 볼 주고 싶다 이건 볼아이건 스트라이크야 응 이건 스트라이크 아 진짜 오락가락하네 나이스. 한가운데 체인점 못 쳐버리죠. 머리는 그냥 시원하게 밀었어요. 자비 라�ischer Hooch 이�fast g u 자 넘어지면서 아오오오오 좋았다. 4보 그렇지. 트리닝 마무리. 야, 우리 팀 애들이 점수를 차곡차곡 쌓아주네한점더 냈고요. 역시 타세요. 야, 타자야, 그냥 지켜봐. 어, 너는 내가 봤을 때못칠것 같거든? 그냥 지켜봐라. 자, 간다. 여기서 슬라이더만 배우면 끝이야. 구종은 진짜 끝이야, 거기서. 만질 게 없어. Down the third baseline. Grounded back up the middle. In. And that's, that's our number one. That victim last time up. Oh, but I'm they the same to win His numbers certainly aren't that pretty. Ay, I 야, right there, right there, that pretty much middle, middle, center cut. Tough pitch to take. 잡어라. 그렇지. 그냥 눈 감어 공이나 빼. 그렇지타완까지일 아웃카운트 세 개. 깔끔하게 완봉 갑시다. 오. t a k e 로 말이 찾아온 위인데 여기서 잡는다 일단 하이볼 싱커 아니 아니야 여기서 유일관이 잡는다 Into center field, and that's gonna get down for a base hit. and they'll get especially oh, oh, when it's a ball, You're just trying to get oh, one 봐주지, a, find a couple of You're just trying to get a up the Linden some more good work out of the bullpen as he notches his tenth save of the season. 일번 11호 커브잖아. 11호 커브 대신에 슬라이더 배우자. 왜냐면 너클 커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커버 볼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자1일 커브 대신에 슬라이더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유이관 완성체 됐습니다. 이제 완전체야. Dreams do come true. 야 콜업이다. 내가 말했잖아. 전반기에 콜업 된다니까. 오늘 big stage. You're going up immediately. 지금 당장 메이저로. 갑니다. 와우! 빅스테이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가방 챙겨 오거라, 효재야. 메이저가 너 부른다. 알겠습니다, 감독님. 아, 효재라네. 희관아. Go to the show! 가자, 메이저! 아, 희관. 야. 야, 감독님이다. 마이너리그에서의 너의 아주 인상적인 성적을 보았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롱 릴리프 중간계투로 들어간 건가? 롱 릴리프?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뉘앙스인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뭐잘 하라고 그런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유희관 드디어 메이저리그 입성했습니다. 두 번째 시즌 전반기만에 메이저리그로 콜업이 됐고요. 자, 한번 로스터랑 라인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5선발로 기용이 됐어요. 자, 신시네티 레드의 1선발은 트레버 바우어, 2선발이 소니그레이 3선발이 앤서니 머시깽이 4선발이 타일러 머시깽이 5선발이 이제 유희관이거든요 상대적으로 애들이 다 오버롤이 다 높아 자 이제부터는 진짜 실전이기 때문에 공 하나하나 던지는데 집중을 해야 될것 같아요 실수하면 은 바로 이제 마이너로 떨어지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라인업 한번 보죠 자 라인업 오케이 일단은 유망주 유격수 유망주 보비셋 있고 중견수에이 새끼 누구야 생성선수 같은데? 어 처음 보는 애 어땠, 어쨌든 포텐셜 a고요 그리고 지명타자의 폴랑코 삼루수의 수아레즈 이루수의 무스타카스 일루수 조이보토 근데 딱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조이보토 빼고는 다 나이가 이제 어리거나 약간 그 유망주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두 시즌이나 세 시즌 정도 이제 지나면 이제 우승 컨텐더 팀이 될 거예요. 지금 아마 리빌딩 중인 것 같은데 기대가 됩니다. 야, 근데 지금 몇 등이냐, 우리? 시카고 컵스랑 두 경기 반차. 오, 잘하면 이번 시즌에 플레이오프 나갈 수 있겠는데? 콜업 하자마자 바로 프로? 자, 여러분들 메이저로 올라왔으니까 난이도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베테랑을 했었는데 아, 올스타로 갈까? 호른 페임으로 갈까? 근데 갑자기 난이도 두개 올려 버리면은 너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오버롤 68밖에 안 되잖아. 일단 올스타? 아, 호른 페임? 오자마자 두들겨 맞으면 조금 레전드는 아니지 임마 그래, 여러분들. 오버롤 70까지는 올스타로 하고 오버롤 70 넘어가면 바로 호른 페임으로 올릴게요. 그건 인정. 자, 유이관의 데뷔전입니다 자, 선배님들하고 인사를 나누고 있죠 잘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 온유이관이라고 합니다 자, 가봅시다 여러분들 MLB THE SHOW's coverage of Major League Baseball is on the air 자, 자 오늘 데뷔한 시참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well, 오, 뭐야 와, 메이저로 올라온 시관이 자, 갑니다 초구는 너클볼이다 으리야 아, 초구볼이야 으리야 야, 돈 엄청 크다 야, 맞았어 아 내가 봤을 때 대참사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견제해야 돼 아, 일단 제구가 안돼야 다친다 이 새끼들 안 통한다 너 반응, 안 통해 응반다 Oh, okay. 와야제구안돼아 확실히 메이저는 다르다 Now he gets the 자 평살 아. 일단 3번 next 타자 잡았는데 X됐다 이안 아프다 와 뭐야 이걸 어떻게 쳐자 몸쪽 슬라이더 oh, he... 한번더 자 너클 커브. 땅볼. Right, no 더블 플레이. Best p right i the... 나이스 is there. The is over. 오, 오 6, 잘했다. 4th. 야, 잘 막았다 이래. 앤송이 아, like 리존에. 음. 일단 초구는 하이볼, 스트라이크 잡습니다. 의리한. 음. 오, 오! 그럴 뻔했다. 투. 스트라이크까지 잡았으니까 너클볼 하나 던지겠습니다. 제발. 야, there's a line drive base hit to left field. Rizzo will head for second, wow. and the Cubs could be onto something here at the leadoff double. I'd have at the plate in this situation. One and one to Schwarber. Hit sharply on the ground. A dive and he knocks it down. 아이거 너클볼 집어 넣어야 될것 같은데. 아야 제구로 잡아, 제구로 잡아 이거. 아우 어, 좋다. 자 제구로 잡습니다. 일단 헛스윙 아이고! 더블 플레이. 그래도 1점 주고 더블 플레이 좋았다. 아니 나 메이저 올라오고 나서 긴장해서 지금 말이 잘안 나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그렇지. 아 메이저리그는 확실히 구장도 넓어가지고 수비범위도 너무 넓고. 아 근데 신시내티 타자진들이 좀 약해서 득점을 기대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다행이다. 와, 나이스야. 타자는 그냥 가운데로 던져서 맞춰 잡아야 돼. Lockerboard yeah. no no so, yeah. toward the alley and left center. The throw into second. Not in ah! time. and He's in there with a double. Ah! Or a or I, I think I that. David Bodie. Hit on the ground to the field. Nice. That's the second out. <laughs> 무섭다. 3번타자잭맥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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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살살 좀 제발. e n e s the 이 새끼 이래서 삼루 도루했어. <laughs> 이거는 포수를 기만하는 흐인데야 <laughs> <laughs> 얼마나 신시내티 <laughs> 레드서 <레든지> 포수가 그지 같으면 <laughs> <치면> 저걸 도루를 <laughs> 때냐? 어리 <laughs> two ah, could go either way. Off there no, nice. on two and two. You know he doesn't want this at that. So, I think we're going to see it. it. Oh, well, the play's been made and that retires the sun. Oh, oh major, first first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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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 Play. major League 첫 타석. Major 리그 on the ground out. Throw to first is in 자, s t pitch of t i 자, 몸쪽 스라이 d e 겠습 t 다 i t c h o 에이. 그렇지 에이. 자 여기서 이제 바깥쪽 슬라이더 엔터 유니저 헛세이사진자메저링의첫 삼진이에요 야 좋았어 개적 장난 아니었다 진짜 일단 슬라이더로 카운터 좀 먹고 너클볼로 마무리 하든지 해야겠다 자방망이 나왔죠 어. 자 4시간 붙었어요 지금 슬라이더 슬라이더 체인지업 하면은 이거 무조건 낚인다 나이스 루팅 상진 연속 상진이에요. 잘했어, 진짜 잘했다. 인정. 아, 너 도와줘라 얘들아. 점수를 못 내냐? 아, 뭐하냐? 실판 피쳐. 어쩌? This one, Dan. e always a good idea to take a couple pitches when you're facing a young lot. Easier for the hitter to center in on 100%. 야! 더블 100% you think in 자 막아내기만 하면 된다. 자 막기만 하면 돼. 딱 볼로 잡을게 삼플로 가자. 야, 구가안 돼. 그렇지. 너클볼로 카운트 잡고 나이스. 야, 루 아 일로 수비 존나 아깝다 뭐야 코치님 올라왔는데? 이관이 그러니까 아, 자신감이 좀 많이 줄어들었어 일단 6이닝까지는 던지라는데 그러니까 이거 커버 들어갔어야 되는데 나는 당연히 잡을 줄 알았어 제가자 뜬공 자 윌즈 잡았어 아나 너클볼은 못칠줄 알았어 자 OMR

홈런 타자들은 아무래도 붕붕이 성향이 좀 강하기 때문에 재구만 잘하면 일단 6회까지만 잘 막아보자 오 설마 홈런인가? 결국, 투런 없는 맞았다, 리저한테. 아, Now, 결국, 유, 유기능에 the 무너지네요. The like 이게 메이저의 벽이다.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메이저의 벽이야, 이거. 너무 높다. 와. 잘 부탁합니다, 루카스. 아, 컵스가 이겼다. 컵스한테는 지면 안 되는데, 이거. 안타 10개, 야, 안타 10개 맞았어? 거의 배팅 머신이었네?